나오실 것 같은데 일반적에 비해서는 피부가 살짝 붉은 편이에요.
네. 응.
제가 보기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기TV 영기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쿨톤인지 웜톤인지 종결내는 날입니다. 제가 쿨톤인지 웜톤인지 전문가 선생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같이 함께 하기로 한 게스트 두 분이 있는데요. 자, 만나러 가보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이쁜이 우리 두팔인데요.
아, 오랜만이에요, 진짜. <laughs> 또 달라져서 나타났습니다.
아니 근데 항상 이뻤으니까 누구 여기 이모 한 명하고 <laughs> 저는 왜 쌩얼이고 두팔이는 왜 이쁘게 풀메하고 와서 갑자기 쌩얼이 되고 있느냐?
네. 아이고, 아이고. 처음 해봐가지고. 근데 화장 지우는 것도 몰랐어요. 지우고 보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풀메 다 해봤.
그러니까 얼른 지우라고.
네.
<laughs>
언니 잘 지내셨어요?
나야 뭐 잘 지냈지 뭐.
저도 잘 지냈어요.
오늘 하러 온 거는 퍼스널 컬러 보러 왔습니다.
네.
항상 저희가 셋 다 서로가 뉴트럴 톤이라고 선생님이 앞에 기다리고 계셔서 두팔이는 이제 화장 다 지워보고 저도 좀 더 입술 싹 다 지우고 그 퍼스널 컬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이 네. 네. 네, 한번 시도해보도록.
우리가 웜 쿨을 어떻게 나누냐면 기본적으로 노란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좀 더 웜 쪽에 치우쳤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붉은 사람들을 쿨 쪽에 치우쳤다고 얘기를 하고요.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아까도 말한 유사 좋아요. 내가 피부가 예를 들면 노래요. 근데 파란색 옷을 입어요. 예쁠까요? 어울릴까요?
지금 약간 그 느낌, 저를 예시로 드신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것도 전 화장하면 나쁘지 않은데 이런 얘기 저도 많이 들어요. 어차피 옷 고를 때 다 화장하고 하는데 왜 여기는 생얼로 해요? 생얼로 하냐면 본연의 걸 찾기 위해서. 제가 화장을 한 다음에 진단을 받아요.
아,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 어울려 보여요. 다 그러니까 퍼스널 컬러 받기 전이고요. 이게 후예요.
다른 사람 같은데요?
아니, 같은 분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분 한번 보시겠어요?
아, 되게 잘 어울려.
예뻐요? 잘 어울리죠? 이분은 잘 어울리는 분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아님 분 같다.
진짜 잘 맞다.
응. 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 있는 사진 궁금하시면 먼지마다 보시면 됩니다.
<laughs> 사람이에요.
어머, 어머.
저희도 빨리 하고 싶어요.
그 전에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론이 이제 조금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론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 퍼스널 컬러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오히려 되게 간단해요. 나 밝은 거 잘 어울려. 파스텔 잘 어울려. 그러면 어디 계절 아니면 어디 계절? 봄 아니면 여름이야.
봄, 여름,
여름 아니면 봄이야. 이거 되는 거고, 나는 회색 들어간 톤이 잘 어울려. 중명도에. 그러면 가을 아니면 여름, 여름.
겨울, 여름.
겨울은 회색이 없어요.
네.
명도도 가볍게 설명해드릴게요. 이거라는 건 밝기잖아요. 밝기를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건 세 가지밖에 없어요. 흰색, 회색, 검정색. 그리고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머리는 왜 안 가리냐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정말 머리색 때문에 퍼스널 컬러 진단이 오진이 나는 거면 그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겠죠. 저희는 피부톤 보고 하니까 딱히 머리색을 보고 제가 이것 때문에 영향받아서 이게 안 어울려 보여 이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리고 결정적으로 머리를 싸고 하시면 고객님도 너무 수치스러워하세요.
약간 지금 약간 이렇게 했는데 지금 좀 깜짝 놀랐거든요.
자, 그럼 볼게요.
잘 봐주세요. 밝은 거부터 어두운 거까지 어떤 게 더 어울리시는지. 얼굴 창백해 보이죠? 훨씬 좋아요. 색깔이 달라요. 얘가 더 차갑고 얘가 더 따뜻하고.
좋아하는 색은 이건데 이게 더 얼굴에 바뀌네요.
이게 더 잘 어울리죠? 그쵸? 이게 훨씬 더 예쁘죠? 그러니까 쿨 컬러보다 지금 전반적으로 웜 컬러들이 예쁘신 분이긴 해요. 세영님이. 자, 이게 지금 worst고요. 베스트 한번 볼게요.
오!
되게 잘 어울리죠?
네.
안정적이고.
얼굴이 확 사네?
그쵸? 근데 보세요. 파스텔을 볼게요. 나쁘진 않은데 좀 붕붕 뜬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이 색이.
입으려면 화장해야겠다 이런 느낌이다.
맞아. 이 옷을 입으실 거면 화장을 하시면 돼요. 화사하게.
되게 worst래. 약간 창피한 거야. 얘랑 안 놀 거야.
그쵸?
이거 입으리랑.
보세요. 요게 베스트예요.
무슨 느낌 알겠어?
되게 한 번에 이목구비도 잘 보이고 또렷해 보이잖아요.
네.
이 느낌이 있고, 그래서 제가 염색도 좀 어둡게 하시는 게 예쁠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laughs>
초콜릿색 이런 걸로 염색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상태였었어요. 그리고 영기님도 저희 측색을 해야 되거든요.
네. 측색? 네.
네, 피부를 측색해야 되고, 그다음에 원래는 이론을 1시간 반 정도 듣고
아, <laughs> 이런 한 시간 만들었어요. <laughs> 공부했어?
아마 조금 붉게 나오실 것 같긴 하거든요. 조금 붉어요, 조금. 뭐 엄청 붉진 않고. 봄 이제 웜톤이실 텐데 여름 컬러 일부 사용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일 것 같아요.
네.
피부가 약간 pinky한 게 어느 정도 있어서 이런 쪽 피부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앙이에요.
네. 아, 딱 거의 중앙이네요.
근데 이 중앙인 게 아마 사람들이 뉴트럴이라고 많이 말하는 게, 원래 뉴트럴 뜻은 뭐냐면 웜 쿨 다 잘 어울리는 걸 뉴트럴이라고 해요.
아, 네. 네. 아, 네.
근데 제가 한 8년 정도 됐거든요. 하면서 그런 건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런 뉴트럴 타입은.
<laughs>
그래서 이걸 보시면 붉은기가 있진 않아요.
네.
근데 보시면 노란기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붉은 피부는 아니고 노란기가 떨어져서 상대적으로 붉게 보이는 피부?
네. 네.
이런 느낌.
그럼 지금 제 옷 컬러는 어떻게 생각해요?
여기니까 사실은 어울리진 않는 컬러이기는 하죠.
근데 갖다 버릴 예정이야.
아.
아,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퍼스널 컬러를 맞춘 거랑 안 맞춘 거랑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게, 이거는 원래 본인 스타일.
아.
그러니까 머리랑 옷이 거슬리죠. 저희 기준은 뭐냐면 거슬리는 게 없어야 돼요.
네.
사진 찍어서 좀 화려한데 뭔가 어두운 느낌?
네.
그게 바로 가을 딥는 아예 다크, 어둡다라고 해서 아예 다크 타입이고, 그래서 회색이 있는 이유는 시즌 길잖아요, 여름에.
네.
그럼 장마 시즌 있죠. 하늘색 무슨 색? 회색.
네.
그래서 여름은 아 쨍해, 너무 눈부셔, 색깔이 안 보여. 그래서 희뿌연 거 아니면 회색깔밖에 없는 거예요.
아.
아, 여기 이거나 여기 이거나인데 저는 이제 여기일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두팔징.
자,
아, 맞아. 두 번째 해야죠.
아, 네.
네.
두팔이 피부 뽀얘.
그러니까 누구 화장 지운 거라니까?
완전 예쁘다.
아, 부럽다.
응.
여기는 되게 칭찬을 <laughs> 칭찬 릴레이예요, 그냥.
아, 저희 방 이름이 가식 모임이거든요.
가식 모임이다.
아, 진짜 방금 레드 계열도 한번 볼게요. 일단 어두운 레드는 어울리지는 그런 건 있을 거예요. 창백하시다 보니까 어두운 게 됐을 때 대비가 있어 보이니까 예쁜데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좀 어두워 보이긴 해요.
아. 맞아요.
밝은 게 훨씬 나아요. 왜냐면 이거 보다가 아까 어때요?
아, 확실히 다르다.
아, 네.
다르잖아요. 근데 이제 이것만 봤을 땐 당연히 나빠 보이지 않네 하실 수 있는데 무조건 비교가 들어가야죠.
음.
밝은 게 훨씬 나으세요.
음. 맞아요.
파스텔이 예쁜 스타일.
파스텔이 또 자기가 좋아하기도 하고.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파스텔 색깔 그런.
음. 음.
노랑은 쿨 노랑도 나쁘진 않거든요. 파스텔 노랑이면. 그래서 이거 쿨 웜 두 개 다 뽑을게요.
음.
염색할 필요가 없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색깔 이쁘네.
지금 머리 잘 어울려요.
아, 진짜요?
음.
자, 볼게요. 밝은 거부터. 영기님도 밝은 게 예쁘기는 하신 것 같아요.
아, 어울린다.
점점 점점 어두워지겠죠, 이제?
네.
아.
그치?
군대 티셔츠 같다.
와, 근데 영기님이 어두운 거 갈 때마다 여기가 다 까매져요.
음.
옷을 입고 싶을 때 제가 팁을 드릴게요.
네. 알겠어요. 여기 더 밝게 칠하라고.
검은 <laughs> 뭐 시스루 같은 걸 입으시거나 살이 많이 보이게, 아니면 저처럼 만약에 검정 색깔 옷인데 땡땡이가 흰색이야 이런 거거나 아니면 패턴 같은 거
<laughs> 네. 아. 음. 아. 아, 무조건 약간 이렇게 스퀘어 넥을 좋아하고.
좋아요. 왜냐하면 영기님 얼굴형이 약간 동그란 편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도 좋아하실 거예요.
맞아요. 목도 비슷한.
밝은 거서부터. 안 봤죠? 진짜 되게
네.
와.
극명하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도 지금 머리가 그래도 까만색이어서 이 하늘색이 나빠 보이지 않는데 창백해 보이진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막 이상하진 않아요.
음.
그냥 입으려면 입을 수 있는 정도?
<laughs>
그래서 이거를 베이직으로 뽑아드릴게요. 오히려 제가 볼 때 여름이랑 걸쳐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덜 노란 거. 이게 더 예쁘죠?
아, 이게 더 예쁘다.
네.
이거하고 요 정도까지. 근데 그래도
야, 근데 진짜
어.
이거랑
어울린다.
화이트가?
비교하면 얘가 더 예쁘긴 해요, 저는. 왜냐면 여름 컬러도 나쁘지는 않으시거든요?
오.
아, 좋겠다. 가을에서 나가면 안 된다고 그러고.
<laughs> 가을에서 나가지 말래요?
영기님 네이비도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네.
근데 원래 봄인 사람들한테 네이비 되면 진짜 별로거든요.
네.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요. 확실히 밝은 게 다 잘 어울려요.
아.
근데 신기했던 게 더 하얗시잖아요, 수진님이.
네.
근데 하얀색이 조금 들뜨는 느낌이 더 많이 들었어요.
네.
비슷한 것 같으면서 틀리네.
그러니까 같은 타입이실
오.
네.
텐데 그 스펙트럼이 조금 달라요.
살짝. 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봄 라이트, 두 분이 봄 라이트이신데 두 분의 스펙트럼이 조금 달라요.
네.
두 분은 같은 타입이신 건가 봐요.
같은 타입이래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 가을 딥하고도 친구 해주실래요?
아, 가을이 맞네.
예, 안녕하세요. 예, 저.
살짝 어두워서 와, 이것도 딱 좋겠는데요. 근데 얘는 피부보다 살짝 핑크해요. 저는 되게 자연스러운 홍조같이 올라와서 좋거든요.
아, 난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하면 저는 발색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게 더 좋아요?
봐봐요.
근데 실제로 보면 여기 예쁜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더 예뻐요. 이게 더 자연스럽긴 해요.
잠깐만.
님은 한 요 정도 느낌? 근데 원래 하셨던 게 저는 이 정도 헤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 색깔 섞인 것만 안 하시면 돼요, 영기님. 골드, 그 다음에 실버.
아, 얘는 그냥 진짜 실버가 잘 어울린다.
좀 어두운 실버.
그냥 실버.
는 액세서리를 하실 때가 이런 데는 실버를 하셔도 되는데, 그래서 목 있는데 여기 얼굴 근처에 있는 데는 그래도 14K 골드 좀 밝은 거 있죠. 그래서 그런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음.
0.
9,
TV에서 이렇게 오늘 퍼스널 컬러 셋이 약속드린 대로 지금 체크해봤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두 분?
되게 저도 예측했었어요. 어느 정도.
네, 우리가 배움을 받음으로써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해가지고 일부러 저희가 네 그런 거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같이 네 우리 先生 선생님,
선생님, 先生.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의 오늘 베스트 컬러를 뽑아주셨는데요.
네네.
어떠셨는지.
네.
저 너무 재미있었어요, 진짜로. 제가 다 세 분 너무 팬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즐겁게 진단을 했었고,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세요.
네.
네, 진단받은 걸로 메이크업 하고
맞아. 하고.
사진도 찍고.
화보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설정
<laughs> 꼭 눌러주세요.
눌러요.
안녕.
안녕.